몇 팀이었어요, 총이?
총 우리가 삼십구 팀 오전에
아, 아,
그래서 일곱 시 하나도 아직까지.
재정님 다 준비됐나요? 아, 조금, 조금 기다려야 되나요?
아, 그 아직 안, 안 올, 그 앞 페이지만
이영숙인가 그쪽 아니냐, 우린 그쪽 아니야.
아, 아, 어.
와,
응, 이쪽 생활문화.
뭐 오시는 대로 바로 앞에
최관석 선생님 쪽. 아,
이제 손영철 씨 알아요?
예.
이제 그분이 할 거야. 이제 최관석 씨 끝났어.
아, 이번에?
이제 끝나고 이제 최관석 씨 임기 끝나고
아, 최관석 선생님 임기 끝났어요? 아,
들어오면 좋대.
아, 생활곡이요? 아, 좀 불러주십시오.
있잖아요. 그 저기잖아. 그러니까는 비전공자들 그거잖아, 그죠?
예, 예.
그 합창단.
아, 우리, 예, 맞아요, 맞아요.
합창단은 그 최관석 씨라는 가온뿐이 없거든.
음.
합창단은.
아, 가온.
그 최관석 씨가 가온에 근데 안 많더라고 요새는. 워낙 합창단이 많아서 우리는 합창단이 너무 많아.
맞아요. 맞아.
부천에.
부천에 맞아. 맞아.
진짜 많아. 와.
저희는 그래서 뮤지컬단으로 창단을 했어요, 작년에. 그래서 한 사십 명 정도 되는데 유지가 쉽지가 않아요.
근데 어, 어, 어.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
그 프로젝트 때문에.
그 최인양 씨 알죠?
예, 예,
그 사람은 이제 시에서 받잖아.
예. 아, 그러니까요.
그 사람들이. 애를 많이 썼지.
음, 맞아요. 그동안 십 년 동안 고생하셨던 그 송내역에서 물 이렇게 받아놓고 어, 너무 추억이 좋아.
다락하면서 어, 어. 그때 그때 이사했긴 계속
음, 그 이후로 이제 짐 빠지셔서 안 하신다고.
그때 그래도 그래도 많이 받았어.
어,
시에서 그 저기 당첨 하면 많이 받아.
이거 해보셨죠? 어지신 목자.
손영철 씨한테.
어지신 목자. 백육십사 쪽. 아니, 지금 뭐 이렇게 그냥 알아보는 거예요. 이게 보신 것 같아요. 그쵸, 그쵸, 그쵸.
백육십.
아, 뭐, 지, 지금 한다는 소리는 아니고, 되게 유명한 노래잖아요.
짧다 이거는. 둘, 셋.
오케이. 좋습니다. 이거 약간 좀 그 가곡 같은 느낌이 많이 비슷한 느낌이.
그러네. 가곡 같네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 예 이거 하면 되겠네요. 예. 이걸 가면 유월 말에 하면 되겠네요. 유월 말. 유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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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에 오 주가 있습니다. 예, 아시죠? 예, 유월 오째 다섯째 주에 예. 지금 이게 내려가신 분이 지금 누가? 아, 김태욱 장로님 지금 내려가셨어요. 그렇죠?
아니, 아직 안.
아직 안 오셨죠? 아, 오셨다. 예, 예, 나오시죠, 나오시죠.
아, 제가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선생님, 일로, 일로 오실까요? 어떻게 편하십니까? 예. 아, 예, 예. 아우. 예, 또 이게 갑자기 이거 조절하는 게 툭 떨어져가지고 이게.
꺼져요?
아, 이걸 이걸로 이걸로 하시죠. 아, 예. 아, 자, 오늘 찬양, 오늘 찬양. 영화롭도다. 예. 지금 거의 안 들리시는데 아시죠? 그 백이십팔 조 그 넘어갈 때 쿵 하고 뭐 모든 천사 그거 한두 분씩 한두 분씩 튀어나오시는 분 계세요. 예. 조금만 좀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. 한번 한번 예. 예.
아, 예. 아유, 그, 아, 진짜 정말 죄송해요. 끊으면 안 되는데 그 조금만 이렇게 예, 예. 그 하셔야 돼요. 그거 예, 책임, 책임감을 가지고 예, 숨이 끊어져도 주님 앞에 예, 예배드리고
숨겨요. 끊어질 것 같아.
그러니까 마, 나눠서 처음에는 잘하시니까 좀 쉬었다가 예, 쉬었다가 그다음에 이렇게 우리 그 김현희 권사님 이렇게 뒤, 뒤 후반쯤 돼서 딱 소리 내시라고. 예, 그럼 되잖아요, 그죠? 앞에부터 계속 지르지 마시고, 예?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. 아니 그, 그 계속 끌고 있으면 어떡하세요 지금? 아, 지금 몇 번을 지금 하는데 지금 사인을 달라고 하시. 아, 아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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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, 이제 틀려도 그냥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예? 내가 그 소리 내라고 이렇게 한 거라고 이게 계속 소리가 안 나오니까.
아, 계속 하는
아, 아,
사인을 잘못.
진짜 저 이제, 이제 틀려도 그냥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제.
이름 영화롭도다. 주의 이름 영화롭도다. 모든 천사들도 다 둘러섰도다. 모든 천사들도 다 둘러섰도다. 열방들이 당신 앞에 엎드려서 열방 열방들이 당신 앞에 엎드려 열방들이 엎드려서 열방 열방들이 당신 앞에 엎드려 열방들이 엎드려서 당신 앞에 경배해, 당신 앞에 경배해. 찬송해 당신 앞에서 경배하세, 영광 돌리세. 주 앞에 경배 드려 높은 영광 찬송할지라. 높으신 영광을 찬송할지라. 높으신 영광을 찬송할지라.
아, 예, 예, 예.
아니, 그러지 말고 제가 또 몸을 해서
저기 그 조절하는 빠졌 빠졌다.